피라미드 속 비밀의 방 정말 존재할까? 1장. 인간이 만든 가장 완벽한 수수께끼. 기원전 2500년경 이집트 사막 위에 세워진 거대한 돌의 산. 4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 누구도 완전히 밝히지 못한 곳, 바로 쿠푸왕의 피라미드입니다. 높이 146m, 밑변 230m. 수백만 개의 석재를 평균 2.5톤씩 쌓아 올린 이 거대한 구조물은 3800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었습니다. 현대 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렵다는 이 건축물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조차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피라미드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비밀의 방입니다. 존재할까 존재하지 않을까? 지금까지 알려진 방은 세 곳입니다. 왕의 방, 왕비의 방, 그리고 지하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전부일 리 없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왕의 진짜 보물이나 미라가 숨겨진 또 다른 공간이 분명 있을 것이라고요. 2장. 과학이 밝힌 보이지 않는 공간. 2017년 일본과 프랑스 과학자들로 구성된 국제 연구팀이 뮤온 탐사라는 신기술을 이용해 피라미드 내부를 관측했습니다. 뮤온은 우주에서 날아오는 특수한 입자로 물질을 통과하면서 밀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왕의 방 위쪽에서 길이 30m 이상의 거대한 빈 공간 Big Void이 발견된 것이죠. 이 공간은 대회랑만큼이나 큰 규모였습니다. 이 공간은 인간이 만든 통로일 수도, 미완성된 방일 수도, 또는 의도적으로 숨겨진 비밀의 방일 수도 있습니다. 연구팀은 이 공간의 정확한 모양과 목적은 아직 알 수 없지만 분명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구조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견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피라미드 안에 아직 알려지지 않은 비밀의 방이 있다는 가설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순간이었으니까요. 4500년 만에 새로운 공간이 발견된 것입니다. 3장. 비밀의 방인가? 건축의 흔적인가? 하지만 모든 학자가 이 발견에 열광한 것은 아닙니다. 이집트 정부와 일부 고고학자들은 단순한 구조적 공백일 뿐이라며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피라미드는 환기구, 무게 분산실, 작업 통로 등 기능적 공간이 많습니다. 거대한 돌의 무게를 분산시키기 위한 빈 공간이 필요했을 수도 있고 건축 과정에서 생긴 흔적일 수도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것은 대회랑과 같은 경사로이거나 내부 통로의 연장선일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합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보물이나 미라를 숨긴 비밀 공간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밀의 방은 신비한 제사의 공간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건축 흔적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직접 들어가 봐야 하지만 그것이 바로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피라미드 내부를 뚫거나 파괴하지 않고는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집트 정부는 이 세계 유산을 훼손하는 것을 절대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4장. 아직 끝나지 않은 수수께끼. 최근에는 인공위성과 레이더 탐사, 열화상 카메라 등 첨단 기술로 피라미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피라미드 아래 지하 깊은 곳에 또 다른 공간이 존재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연구자들은 피라미드 밑에 지하 미로나 비밀 통로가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나일강과 연결된 수로가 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 정부는 보존을 위해 무분별한 발굴은 금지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번 훼손된 유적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피라미드는 여전히 인류 최대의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4500년 전 이집트인의 비밀은 아직 사막의 모래 속에 묻혀 있습니다. 어쩌면 그 비밀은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언젠가 더 발전한 기술로 한치의 훼손도 없이 그 안을 들여다볼 날이 올지도 모르죠. 피라미드는 오늘도 침묵 속에 서 있습니다.